우리는 삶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우리의 마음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옵소서. 나의 마음이, 나의 말이, 나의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런 삶의 정체성은 오직 일상의 고난을 통해서 형성되는 겁니다. 고난이 없으면 이런 정체성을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일상의 고난은 우리에게 많은 돈과 성공과 무병장수를 주기 위한 방편이 아닙니다. 일상의 고난은 우리의 자아를 깨뜨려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만드는 겁니다. 무아성충 기억하십니까? 무아, 나는 내려놓고 성충, 성령으로 충만하자.